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 오늘 시장을 가장 뜨겁게 달군 종목을 긴급 분석합니다. 바로 두산로보틱스입니다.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밥캣이라는 강력한 엔진을 달고 AI 자율제조의 패권을 향한 퀀텀 점프가 시작되었습니다. 주식공장 별과 우주가 분석한 두산로보틱스의 필승 시나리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먼저 이 회사의 정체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이제 단순한 하드웨어 로봇 회사가 아닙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모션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했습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육축 관절 전 부위 토크 센서를 탑재해 정밀 제어의 끝판왕을 보여주고 있죠. 시가총액 약 칠조 삼천칠백억 원, 코스피 로봇 대장주로서의 위상을 확실히 굳혔습니다. 주가 흐름 보실까요? 그야말로 폭발적인 슈퍼사이클에 진입했습니다. 오늘 하루에만 이십오 점 칠칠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급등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오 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밴드워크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는 매수세가 시장의 모든 유동성을 빨아들이는 일명 블랙홀 국면에 들어섰음을 의미합니다. 질적인 면에서도 완벽합니다. 전형적인 손바뀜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차익 실현을 위해 약 삼십칠만 주를 매도했지만 이를 외국인과 기관이 이른바 쌍끌이 매수로 모두 받아냈습니다. 특히 외국인은 주가가 급등하는 와중에도 삼십일만 주 넘게 사들였습니다. 큰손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아주 신뢰도 높은 찐 상승 신호입니다. 기술적 차트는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그리고 이백사십 일 장기 추세선까지 완벽하게 순서대로 정렬된 정배열이 완성됐습니다. 특히 장기 추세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며 십만 원이라는 심리적 지지선을 확실히 확보했습니다. 이제 위로는 거칠 것 없는 상승 가도가 열린 셈입니다. 너무 과열된 거 아니냐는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을 보십시오. 평소보다 십 배에서 이십 배 폭증한 천백육십육만 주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하루 거래대금만 일조 이천억 원을 넘어섰죠. 알에스아이 지수가 팔십을 넘긴 것은 단순한 과열이 아니라 매수 세력이 시장을 완전히 장악했다는 강력한 에너지의 증거입니다. 엔진이 아주 뜨겁게 달궈진 상태입니다. 왜 시장이 이토록 열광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AI 두뇌입니다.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혁신상을 받은 스캔앤고 기술이 핵심입니다. 복잡한 코딩 없이도 카메라 스캔 한 번이면 로봇이 스스로 작업 경로를 생성합니다. 이제 로봇은 눈으로 보고 스스로 판단하는 소프트웨어 기업의 영역으로 넘어갔고, 이는 로봇 시장의 폭발적인 확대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밥캣이라는 강력한 심장입니다. 그동안 기술은 좋은데 돈은 언제 버냐는 의구심이 있었죠? 이제 밥캣의 막대한 현금 창출력이 두산로보틱스에 수혈됩니다. 여기에 북미와 유럽의 천오백 개 딜러망을 공유하게 되면서 마케팅 비용은 줄고 판매 루트는 즉시 확보되었습니다. 적자 기업의 꼬리표를 떼는 결정적 계기입니다. 숫자로 증명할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흑자 전환의 원년이 될 것입니다. 매출 천억 원 돌파는 물론 영업이익 이백억 원 이상의 turnaround가 확실시됩니다. 많이 팔릴수록 이익률이 가파르게 올라가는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본격화되는 시점입니다. 시장이 부여하는 기업 가치, 즉 valuation이 근본적으로 달라지는 구간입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봐도 현재 위치는 환상적입니다. 가장 길고 강력한 상승 삼 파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전고점을 뚫으며 거래량이 폭발하는 전형적인 삼 파의 모습입니다. 통상 삼 파는 일 파의 일 점 육일팔 배까지 오르는 성질이 있습니다. 단기적인 조정이 오더라도 결국 오 파동까지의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한 아주 힘있는 구간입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현재가 부근에서 분할 매수하십시오. 손절선은 오일선 이탈로 잡고 목표가는 십삼만 원을 바라봅니다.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신다면 십만 원에서 십만 오천 원 사이의 눌림목 구간을 기다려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자신의 성향에 맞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한 줄 평입니다. 에이아이라는 두뇌와 밥캣이라는 심장으로 무장한 대장주, 이천이십육 년은 퀀텀 점프의 시간이다. 다만 본 자료는 투자 참고용이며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식공장 별과 우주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